안녕하세요. 딥터뷰에서는 에스모 베스트상 받았던 약들이 신약 승인 실패한 적이 있냐와 같은 우리가 궁금했던 것들을 해결해주는 좋은 영상입니다. 더불어 진양곤 회장님이 M&A 고수였다는 사실도 알 수 있습니다. 한 번쯤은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HLB는 1976년에 설립이 되었다고 합니다. 44년간 구명정을 제조해 오고 있다고 하는데요. 사업보고서 회사의 연혁에 들어가면은 1985년 10월 국제 스테인레스 밸브 공업주 설립이라고 나와 있습니다. 회사 홈페이지에 들어가서도 1985년 국제 스테인레스 밸브 공업주 설립이라고 나와 있고요. 마찬가지로 위키피디아에 들어가도 HLB 주식회사 창립은 1985년 10월 18일입니다. 이 1976년이라는 것은 어디서 나온 숫자일까요? 조금 더 찾아봤습니다. 회사 연혁에서 내려가 보면은 HLB는 사명을 변경을 해왔는데요. 2005년에 국제전공에서 라이프 코드 인터내셔널, 그리고 2007년에는 이노 GDN, 그리고 2009년에 드디어 HLB로 사명을 바꿨습니다. 그런 다음에 HLB는 동아산전이랑 합병을 2009년 12월에 하게 됩니다. 동아산전의 설립일자가 1970년대가 아닌가 한번 추측이 돼서 찾아봤는데요. 자, 기사를 찾아봤습니다. 동아산전 HLB 합병 승인, 매출 부진 사유 해소. 2009년 11월 2일입니다. 동아산전은 이제 설립일자가 보니까 1981년입니다. 이때 설립된 전력 등 자동 제어 장치, 수배 전반, 관성유 개발, 태양광 집가장치를 제조하는 회사로 알려져 있습니다. 1981년이네요. 그리고 상장된 시기는 1996년 7월 27일입니다. 그리고 이제 혹시나 싶어 또 뒤에 합병을 했던 사례가 하나 더 있는데요. 2013년에 있습니다. 1월에 현대라이프보트와 합병을 했는데요. 현대라이프보트 같은 경우에는 HLB의 100% 자회사였습니다. 그래서 2013년 1월 3일에 합병을 했다고 밝혔고요. 흡수합병이죠. 그래서 이 당시에는 이제 자회사가 매출이 3배 정도 더 높았습니다. HLB보다. 그래서 HLB 입장에서는 실질적인 펀더멘털 개선과 함께 본격적인 성장 기반을 확보한 것으로 평가된다라고 하고 있고요. 알아보니 동아산전도 100% 자회사였습니다. 흡수합병을 했고, 결론적으로 HLB 1976년은 자료를 제가 못 찾았습니다. 어딘가에 있을 것 같은데, 자, 넘어가고 44년간 구명정을 제조해 오고 있었다. 그 대부분이 다 알고 있는 사실이죠. HLB는 구명정 건조 및 수리, 파이프 제작 및 설치. 사업의 내용 들어가도 가장 처음에 나오는 게 이겁니다. 자회사 지금 LSKB가 항암제 연구개발을 하고 있었죠. 그래서 2013년 당시로 가면은 이 현대 라이트 보트 이름에서 유추할 수 있듯이 요트 만드는 회사죠. 국내 1위였습니다. 그래서 현대 라이프보트는 생산 척수 기준 세계 2위 수준으로 국내 유일한 구명정 제조기업으로 강화 유리섬유 파이프 GRP, GRE의 기술 개발과 양산체제를 구축한 곳이라고 해서 2011년 말 매출액 영업이익이 400억 원, 11억 원이라고. 그래서 이 당시에 HLB의 3배였습니다. 납품업체가 뭐 현대중공업을 비롯한 곳에다가 그 세계 1위부터 7위까지 조선소에 구명정 납품했고, 이 당시에도 조선업이 침체였습니다. 그럼에도 5년간 꾸준히 성장을 했다고 하고요. 그래서 방금 이제 살펴봤듯이 이제 세계 2위 구명정 기업, 국내에선 1위 구명정 기업이 되었고요. 그다음에 2008년부터 이제 바이오 사업에 뛰어들었다고 하는데요. 회사의 연혁에 가보면 2007년쯤에 LSKB가 등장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표적항암제 리보세라닙을 기술 이전 계약을 체결을 했었죠. 이 LSKB 자산을 양수 완료한 것은 2015년 2월입니다. 자, 그 당시에 이제 주가인데요. 완료가 된 게 다시 한번 보여드리면은 2015년 2월에 LSKB 자산 양수 완료가 되었습니다. 2015년 2월이면은 이쯤입니다. 주가가 반응을 이제 하기 시작했죠. 2월부터 이렇게 만원대에서 대략 16,000원, 한 60% 올랐네요. 그러고 나서부터 이제 쭉 우상향을 하기 시작합니다. 합병이 완료되고서 시세가 끝난 게 아니라 여기 단기 조정을 거치고서 쭉 우상향을 했습니다.
그래가지고 이렇게 이제 한번 이제 장대 음봉이 나오고, 그래서 전체적으로 보면은 이런 흐름을 보여줬었던 게 2015년입니다. 여기서 바이오 사업에 뛰어든 건 2008년이라고 하는데 2008년 주가입니다. 실제로 각광을 받기 시작한 거는 2015년 양수가 완료가 되고 나서 시작을 한 거고, 2008년도에는 이제 첫 시작은 이제 하고 있지만은 주가는 우하향을 하고 있는 상태였습니다. 아직 시장의 관심을 받기 전인 거죠. 여기서부터 이제 사전에 준비 작업들을 하고 있었던 겁니다. 신약을 개발하면서 주봉으로 보겠는데요. 여기 앞에 2009년이 있겠죠. 계속 횡보를 하면서, 왜냐하면 신약 개발이라는 게 상당히 오래 걸립니다. 뭐 하루아침에 되는 게 아니라, 뭐 1년 안에 되는 게 아니라 임상이란 거를 그 정해진 기간 동안 1상, 2상, 3상 거쳐 하기 때문에 시간이 좀 걸리거든요. 그래서 2008, 2009, 3년, 4년, 5년, 6년, 7년, 8년 때쯤부터 이렇게 올라갔네요. 진양곤 회장님은 M&A로 사업을 성장시켜 왔다고 밝혔습니다. 진양곤 회장님이 대표이사로 된 것은 최근 일인데요. 2017년 6월에 대표이사가 이제 박정민에서 진양곤으로 이렇게 바뀌었습니다. 2019년에는 또 한번 김하영, 김상철로 바뀌었다가 2019년에 다시 진양곤으로 바뀌었습니다. 그래서 M&A로 이제 성장시켜왔다고 하는데, 뭐 에이치엘비 말고도 진양곤 회장님 관계된 회사들이 조금 있긴 하죠. 에이치엘비 한해서 보면은 2013년에 그 자회사 현대라이프보트와 합병, 2015년에 분할, 전기 개전 사업 부문을 이제 분할했고요. 2015년에는 LSKB를 또 양수했고, 2018년에는 라이프리버를 양도 완료하고, 그래서 이런 것들이 있었고, 제가 어제 영상에서 진양곤 회장님이 주가에 대해서 상당히 잘 알고 있다라는 내용을 이제 한 적이 있는데요. 그 전에도 간헐적으로 말한 적이 있었죠. 그 이유가 바로 M&A를 이제 해오셨기 때문에, 그리고 연세대에서 이제 경제대학원을 나오셨고, 그래서 상당히 잘 아는 것으로 보입니다. 그래서 아마 그 최근 이제 상승할 때 흐름들을 보셨으면은 적재적소에 뉴스 기사, 호재 기사들, 공시들을 내보내 주셨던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상승하기 전에도 꾸준하게 힌트들을 줬죠. 이때는 유튜브 방송을 하면서 그 주주들에게 좀 확신을 좀 심어준 부분이 있었고, 재밌는 사실은 M&A 꾼이라는 소리도 이제 많이 들으셨다고 합니다.
바이오의 역사상 첫 번째 글로벌.
리보세라닙은 만약에 이제 신약 승인이 된다면은 K바이오 역사상 첫 번째 글로벌 항암제가 된다고 합니다. 주가도 그에 대한 기대감에 합당하게 올라가지고 있죠. 시가총액이 지금 5조가 되었습니다. 자, 그럼 마지막으로는 이제 HLB가 LSKB를 통해서 어떻게 임상을 진행해 왔는지 살펴보겠습니다. 이제 부광약품으로부터 이제 기술 이전 체결을 받았죠. 그런 다음에